노래하는 거야?
왜 학대하셨습니까? 사망 당일 들린 소소리는 뭔가요? 아이에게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내 가슴으로 낳은 아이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황망하게 간 것도 지금 너무 너무 슬픈데 이걸 슬퍼할 기회조차 주지 않고 아이의 죽음이 우리 때문이 아니란 걸 자꾸 반론하는 이 상황이 너무 힘든 거예요, 지금. 저희 올 때부터 애기 온 전신에 몽고 반점이 있었거든요. 근데 애기 피부가 좀 까만 편이다 보니까 이게 뭐 모르는 사람들은 멍처럼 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. 이 아동학대 저기 의심신고 세 번 다 한 게 입양에 대한 편견 때문에 이게 비롯된 거라고 저희는 어쨌든 생각을 하고, 뭐 남들은 믿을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는 결혼 전부터도 입양 얘기를 계속하고 저한테 용기를 북돋아줬던 사람이고, 근데 그런 사람이 이걸 했다는 전 정말 믿을 수 없거든요. 전 이게 다 국가수 부검 결과가 명확히.